월세. 월세 무조건. 그리고 월세도 받으실 때 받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. 월세도. 한국 분들은 삼 일날 들어왔으면, 어? 이게 만약에 이월 삼일이다. 그러면 한 달이면 삼월, 삼월 이일이다. 그러면 월세 선불이냐 후불이냐 따라 가지고 이때 내느냐, 이때 내느냐, 이게 뭐 틀려지잖아요. 근데 저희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, 어, 월세는 무조건 선불이어야 됩니다. 무조건 선불. 무조건 선불이에요. 그리고 무조건 선불이고 또 한 가지가 중요한 게 있습니다. 한국에서는 이제 저기 했는데 선불을 받으면 만약에 삼월 오일이다 하면 삼월 삼십일일까지, 삼십일일까지 있죠? 요거 날수 계산을 해서 요거 날수 계산하시는 거 알죠? 날수 계산을 해서 선불을 받습니다. 이날 들어올 때 선불로 다 받습니다. 그러면 사월달, 사월 일일서부터 요 말일까지는 이십오일 날 받습니다. 삼월 이십오일 날. 삼월 이십오일 날. 이 시스템을 왜 하냐 그러면요. 무조건 똑같은 날에 들어와야 됩니다. 월세는. 임대료는. 이거는 통일을 시켜줘야 돼요. 건물주도 내 월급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날. 근데 왜 이십오일이냐? 월급날이라서 그런 거예요. 월급날이라서. 근데 한국 사람들 잘 몰라요. 다음 달 거로 왜 이십오일 날 했냐? 아니다. 이건 룰이, 이 건물의 룰이 그렇다. 그러면 돼요. 근데 여기에 또 좋은 점이 뭐냐 그러면 이 사람이 이제 자동이체나 해서 보면 돈이 안 들어왔다는 그걸 알 수가 있잖아요. 그럼 이날만 보면 되는 거니까. 그러면 연체가 했다 안 했다. 왜 그러면 만약 건물이 이십 개면 이십 개짜리 건물이면 이십 번을 봐야 돼요. 월세를. 건물주는 삥뽕삥뽕 해가지고 몇 호인지 알 수는 있다 하더라도 주택임대 관리업 하시는 분은 그걸 볼 수 있는 시간적 여유도 없어요. 그래서 월세가 하루에 들어오는 날을 꼭 정해놔야 돼요. 이거는. 그리고 이날, 이날 확인이 되면 월세가 안 들어왔죠. 그러면 이 말일날까지 시간이 있습니다. 육 일이라는. 그때 연체 독촉을 하는 거예요. 연체 독촉을. 그러면 실제적으로는 여기는 연체가 아니잖아요. 다음 달 거지만. 근데 여기서부터 막 계속 쪼는 거죠. 계약서 이십오 일 날 다음 달 내는 건데 왜 돈을 안 내냐고. 빨리 내라고. 계속 이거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그럼 이때까지만 들어오면 연체가 아니에요. 연체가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시간적 여유를 제가 아까 주택임대 관리업은 시간이 돈이라고 그랬잖아요. 요것도 빨리 들어오게 되면 요 며칠 사이에 얼마 안 되는 이자지만 그것도 내 거잖아요.
이게 건물이 많아지다 보면 이거에 대한 이자가 내 겁니다. 시간 이꼴 돈이에요. 먼저 받는 거예요. 선불 받고, 무조건 선불 받고 먼저 요 이십오일 날 이렇게 하도록. 그러면 요렇게만 해놓으면 이 사람이 퇴실할 때도 똑같아요. 퇴실할 때 너무 편안하잖아요. 아, 여기서부터 한 달치를 먼저 받아놨잖아요. 돈 거실러 주는 거예요. 돈을 거실러 주는 거예요. 한 달치를 받아놨으니까. 이십오일 날 그 다음 거 먼저 받아놨잖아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십오일 날 나간다고 하면 이달치 돈 받아놨잖아요. 여기까지. 응? 그러면 이 사람은 원래 여기까지 돈을 내는 거지만 요만치에 대한 돈이 나한테 통장에 들어와서 나한테 이득이 있는 거예요. 이자가. 그러면 이건 퇴실 때도 나한테 유리한 겁니다. 그리고 들어왔을 때도 돈 받을 때도 더 빨리 받고 나도 어 요거 만약에 일, 월세를 이자를 나중에 낸다고 하면 요 차이지만 그 조금이지만 그게 수익이 저한테 떨어지는 거예요. 자기 건물주한테. 그래서 요런 수법으로 그 주택임대 관리업은 하셔야 됩니다.